명수하고 우리 저 중앙이 한번 저 갔다 오자. 음. 고추하고 요 입을 밟지 말고. 자, 준비 시작! 깨겨!
다녀오겠습니다.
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라.
야, 이거 어딨어?
물 빨리 퍼와! 배고파! 중앙아!
빨리 씻고 밥 먹자.
밥 먹자!
집구석에 쌀이 없는데 밥을 어떻게 먹?
집구석이 뭐니, 집구석이.
그래.
빨리 와! 아이고, 저 하는 짓들 봐라, 저 봐. 저 맏이하고 둘째라는 게 저 하는 짓들 봐.
아!
아유, 아유, 아유. 우리 일흔아홉이다, 일흔아홉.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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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신발 신발.
아이고, 그래도 명수가 잘해. 명수야!
역시 맏이다.
명수가 맏이답네. 씻고 와.
어, 물도 많은데.
아유, 그리고, 아이고, 수고했네.
오, 물 많어. 어, 장난.
어.
아이고, 수고했어, 장남. 자, 아이고, 명수 수고했네. 어쨌든 첫 번째 우리 명수 승리!
야!
잘했네, 잘했어.
호주베르 리키. 엄마 이거 서바이벌이죠?
어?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 아니에요?
이긴 사람이 계속 하는 거지.
맞죠?
서바이벌.
서바이벌이죠?
무한도전.
그럼 토너먼트가 아니야, 이거는.
자, 그러면 서바이벌이니까 우리 명수하고 잔진이
남자로 오해할까봐.
야!
시작해!
엄마 다녀올게요.
야!
진아 조심히 갔다 와.
오.
이제와 얘기하지만 아, 명수는 내 아들이 아니다.
다른 배야.
오, 다다다다.
명수가 또 일 등 하겠네.
원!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명수가 잘한다.
잘한다.
됐다.
어, 형! 안 돼!
잘한다.
같이 가, 형!
명수가 잘한다.
맞아. 역시 우리의 기도.
야, 지고 싶어.
야, 진이도 안 되네. 명수한테 진이도 안 돼. 명수가. 시끄러! <laughs> 예이, 명수야! 할머니한테 그렇게 얘기하면 돼.
어, 명.
명수 또 일 등!
어, 형은 계속 메고 있으면 돼.
이길 수가 없어.
괜히 맏이 아니네.
진짜 괜히 맏이가. 자, 그러면 명수하고 이번엔 홍칠이!
야!
지렁아!
야!
자, 준비됐지?
큰형을 죽, 아유, 죽인대. 큰형을 잡을 되는 건 오직 남분.
게임하는 거야.
알겠습니다.
자, 또 한 번 가보자. 고!
고!
명수가 잘한다.
잘해. 진짜 굼벵이도 구른 재주가 있다더니.
제발. 아이고.
어머니! 뛰어야 돼요, 어머니!
어머니. 명수가 질라고 지금 눈치 보는데. 또, 또, 또 잘한다.
오, 좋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또 잘한다.
너무 잘해.
어, 뭐야?
명수야!
아이, 말도 안 돼!
기록 단축됐다. 오십오 초야, 명수야.
와, 일 분 안에 들어왔어.
이게, 이게 말이 돼!
명수야.
아이, 어머니, 잠깐만요. 어머니, 죄송한데요. 아니, 나 이거.
너 예전에 저 물장수 했니? 너 어쩜 이렇게 잘하니?
구청불장수.
자, 엄마!
자, 준, 준비!
브라더 준비하시고.
고!
어, 빨라, 발이 안 보여.
그래, 안 보여, 진짜로.
스타트가 지고 있어, 엄마.
아, 나, 아유, 잠깐만요, 어머니.
어, 이긴다. 엄마 이긴다.
아, 참.
엄마 이긴다, 엄마 이긴다.
엄마가 이긴다.
엄마 화이팅! 세 번, 세 번.
오.
엄마! 엄마 똑바로 발라서 명주도 없잖아.
어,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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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이 형 왜 이렇게 잘해?
다리와 다리.
다리가 안 보여.
야, 아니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왜 이렇게 잘해? 아니 저 형 왜 이렇게 잘해?
게임 머신, 게임 머신.
고!
어, 몇 초야?
오십삼 초, 오십삼 초.
오십사 기록 다 치겠어.
또 기억나시야?
아니 아까 아까 사십삼 초였어요.
예!
어, 진짜?
또.
야, 진짜 무슨 우사인 볼트다, 우사인 볼트.
아니 왜?
엄마!
아니 어쩜 저렇게 잘해?
빨리 와서 씻기죠 이제.
야, 홍길동, 홍길동.
아이고.
파이어!
엄마!
아니 혼자서 어떻게 다섯 명을 이기니?
다섯 명을 다 제꼈어.
야.
백만 돌이야, 백만 돌이.
그래.
일 등은 상, 뭐 주는 거예요?
어?
뭐 줘요?
오늘 상품으로 자 우리 명수
아.
어, 맛있겠다.
간식 좀 줘야지.
어, 설탕이다.
어,
귀한 설탕.
가만 있어.
설탕.
오!
어, 귀한 설탕.
엄마가 명수 우리 설탕물 좀 타줘야지. 아, 어쩌면 이렇게
오, 부럽다.
어, 저 많은 걸 다 먹겠지?
어쩌면 우리 명수 이거 얼마나 귀한 건지 너.
원샷!
원샷!
원샷! 원샷! 원샷!
아니, 많아져.
치지 말고.
다 먹고 머리 털기.
명수야 먹어. 아. 먹는 척하지 말고. 명수야 먹어. 먹는 척하지.
먹었어.
명수야.
야, 야, 마이크, 마이크 조심하고. 마이크 조심, 마이크 조심하고.
먹었다 이거.
꿀떡, 에이.
명수야 이게 버리는 게.
아, 이게 부러져. 아이, 아이, 귀한 설탕물을.
명수야.
먹었잖아.
안 먹었잖아요. 꿀떡꿀떡 해야지.
원샷, 원샷.
명수야. 먹는 척하지 말고. 잡어.
원샷! 명수 잡자.
원샷.
원.
아, 왜 이래.
명수 잡어. 명수 잡어.
잡아, 잡아.
야, 담당 담당 피디를 지금 담당.
자, 원, 샷.
엄마!
담당.
뭐예요?
형, 우리 형이 부러워.
자, 그럼.
정말 먹고 싶다.
아, 먹었잖아.
아, 왜 먹어?
뭘 떨어진다 명수야. 아,
어, 어.
어?
왜 이래?
이 귀한 설탕물을!
다시 타! 다시 타!
시다.
야, 그게 뭐 하는 짓이야?
자, 여러분 앉으세요.
요!
예? 오.
오, 두꺼비 같은 두꺼비.
어, 준하요. 오, 미치겠다.
오.
힘내. 여기 느려, 지금.
터지면 바로 날아갑니다.
어떡해.
터지면 날아가요. 터지면 준하 형 좀 더 불어야지. 준하 형 왜 이렇게 못 불어? 불어. 불어.
아, 나 진짜.
불어.
아, 나 진짜. 진짜.
박명수 쓰리. 자, 그러면 계속해서 서바이벌 방식입니다. 우리 서바이벌. 여기 지금 여기, 여기 지금 여기 지금 잠깐 한 어, 일 분만 쉬세요. 일 분만 쉬시고. 자, 서바이벌 방식이에요.
이럴 줄 알았어. 서바이벌일 줄 알았어.
아, 어, 나 서바이벌.
아, 어디? 아, 나와. 아, 나, 나, 나와요.
내가 토할 것 같아.
서바이벌. 가만 준비되셨어요? 박명수 씨? 준비되셨습니까?
근데 두 번 못해 힘들어갖고.
예, 알겠습니다. 아, 그럼 지시면 되죠. 예. 자, 다음은 소간지!
아, 무서워.
자, 시작!
오, 명수 진짜 잘해. 어, 명수 진짜 잘한다. 명수 진짜 잘한다.
야, 명수. 지섭아, 더 불어야 돼, 불어야 돼.
아니, 안 부러져요.
아니, 불어야 된다니까?
재밌어? 어, 괜찮은데요? 어, 괜찮아? 괜찮은데요? 어, 괜찮아? 자, 박명수 씨 축하드립니다.
야, 명수 너무 잘한다. 바로 해야지.
자, 박명수 씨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잘하고 계세요. 박명수 씨 보세요.
공연하고.
꺾은 상대들이 강적들이에요. 정준하 씨, 우리 소지섭 씨, 정형돈 씨, 노홍철 씨까지.
아, 아쉽게 난 정말.
올킬입니다. 올킬이에요. 지금 대단합니다.
아니 이러다가 지금 본인이 자킬하겠어요.
대단하다 진짜.
아, 근데
저 형 잘하는 거 하나 있어.
아,
야, 이제 이걸로 한 이 개월 가겠다. 와.
아, 왜 이게 왜 이렇게 됐죠?
자, 박 선생님 오연승에 한번 또 도전을 하시겠다고. 예.
어.
박명수!
박명수.
박명수!
박명수.
근데 진짜로 시청자 여러분들 오해하시겠어요? 우리가 일부러 안 보는 줄 알겠어요.
그 횟수로 삼 년째 지금 예능. 자, 준비 시!
와.
시, 시작!
박펌프. 와.
오! 비싸다 비싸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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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기령 잘한다.
자, 지금 박명수 씨 오연승 여기서 끝납니까? 자, 박명수 씨도 지금 힘이 많이 빠졌죠?
아, 나 진짜.
야 길아, 너가 마지막 희망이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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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길아, 너마저 무너지마.
와, 대박이다, 대박. 와.
자, 이제 지금
어, 영광이에요. 와. 어, 와.
또 챔피언에게 챔피언. 예.
못하겠으면 지면 되잖아요.
아, 지시면 돼요.
못하겠으면 지세요. 이제 충분히 안 돼. 이걸 왜 우리한테 얘기하세요? 본인이 지면 되는데.
와.
어, 지금 박명수 씨는 여러분이 느낀 이 긴장을 다섯 번째 지금 행하고 있어요. 다섯 번째.
어우.
예? 자, 준비되셨어요?
아, 이걸로 이번에 저 올해 대상 받는 거 아니에요?
아, 정말 이거 대상, 대상감이죠.
아, 지금 이걸로 연예 이걸로 대상 연예 대상.
아, 이걸로 풍선 불기로.
와, 진짜 진짜 대상 대상 후보하고 이제 한다.
야, 이천십일 년.
야, 여기서 이렇게 다 했는데 재석이가 이기면 이게 뭐냐? 재석이가 이게 뭐가
아, 근데 명수 형이
아,
되는 거야?
워낙 잘하니까.
우리가 뭐가 되는 게 아니고 명수 형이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역시 유재석이야.
그러니까.
<laughs> 시작!
아, 연예 대상을 놓고 펼치는.
야,
초반 봐, 초반.
야, 서로 진짜 이기려고.
길게 불어, 형님. 길게 부세요. 길게 불어.
예, 대상 수상자 무한도전.
박명수! 박명수!
우승 상품 그거죠? 날아가는 게 우승 상품이죠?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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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다 이겨야 돼.
어, 어지러워.
오.
아, 이게 왜 안 들어가?
진짜 신기하다.
아, 대박이다.
아, 이거 어떻게 여덟 명을.
자, 그래서 자, 챔피언 계속해서 다음 대결. 이번엔 수박 빨리 먹기 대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박 빨리 먹기 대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수박을 <laughs> 방식은 똑같습니다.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세상에. 미치고 싶었는데 안 빠지려고.
방식은 방식은 똑같.
안 해, 안 해. 아, 안 해, 안 해, 안 해. 나 안 해.
어?
박명수!
예.
박명수!
자, 예. 게임은 계속됩니다.
아, 이러면 난 칠 승 할 수 있지, 칠 승.
아, 이런 경우가 어딨어, 세상에.
당신이 진정한 챔피언이에요.
아, 이런 경우가 어딨어.
자, 세워, 세워.
예.
동생들 도와.
아니, 예, 예, 예.
자, 다 골라주세요.
아니, 이런 경우가 어딨어. 이건 내가 무조건 져.
이건 자, 여러분.
이건 내가.
아, 조금 전에 제일 회 풍선불기 플라잉 체어는 우리 박명수 씨가 챔피언이 됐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다음 대결은 제이 회 수박 빨리 먹기 플라잉 체어 대결!
예!
아니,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나는 안 빠지려고 진짜 겁나가지고 그런 거예요.
자, 준비! 자, 시작!
야, 명.
어, 다 흘렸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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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아, 아직 정준하 씨 아닙니다. 정준하 씨 이긴 거 아니에요? 예. 아, 조금 더 드셔야죠.
됐다.
조금 더 드셔야죠. 빨간 게 없어야죠.
어, 명성 또 이기려고 그래.
빨간 게 없어야죠. 자, 빨간 게 없어야죠. 빨간 게 없어야 됩니다. 자, 다 드시고 휘파람을 부시면 됩니다. 다 드시고. 드시고 휘파람을 부시면 됩니다. 다 드시고. 다 드시고 휘파람을 부시면 됩니다. 다 드시고. 다 드시고.
어!
박명수! 박명수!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진짜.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 박명수 씨 대단하십니다. 앉으세요.
진짜 못해.
제가 앉으세요. 일단 앉으세요.
형님, 못하겠으면 빠지면 돼요.
와, 장난 아니다.
빠지면 되잖아요, 형님.
대체 되는 게 뭐야?
와, 이거 어떻게 이게.
와, 진짜 올해는 박명수인가 봐.
아, 역시, 예.
아, 챔피언의 자리다 이거지.
예, 예.
야, 진짜 저 자리 한번 앉고 싶다.
자, 아이 보세요. 다르지 않습니까?
아.
그냥 도전하는 여러분하고 다릅니다.
와.
자, 다음은 소간지! 자, 시작!
아, 명성 봐.
아, 저 보세요.
아, 소리가 달라.
예. 아, 소지섭 씨 지금 반도 못 먹었거든요.
아. 야, 원숭이 같아, 원숭이.
아, 이 소지섭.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원숭이.
이거.
여유, 여유, 여유.
여유, 여유, 여유. 자, 휘파람. 자, 휘파람이요.
어, 조심해야 돼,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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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이제 그만 그만합시다. 이제 그만합시다. 아유.
어, 이제 여유 봐, 여유. <laughs> 지금 수박 두 개째를 드시고 계시고요.
야, 이 코너 다음에 점심시간인데.
이거 빠져야 돼. 이번에 빠져야 돼.
아니 빠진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저도 최선을 다하겠지만 빠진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형님.
아, 그럼요. 빠진다는 생각하지 마세요.
페어플레이입니다. 페어플레이. 기록 보유자잖아요. 기록 보유자.
자, 준비. 자, 시작. 아, 명수 형 진짜 빠르다. 너무 좋아. 아니, 저게 어디 빠진다는 얘기입니까?
아니, 불개미 같잖아요, 불개미. 아, 불개미 닮았어.
자, 승리.
아, 다음 사람 어떻게 빠져?
자, 챔피언은 이긴 이후의 상황은 개의치 않습니다.
그 옛날에.
자기가 빠질 게 아니니까요. 자, 다시!
아, 근데 제가 이 수박을 못 먹어서.
그죠?
일부러 안 먹는 거 아니야?
아, 저 수박을 잘 못 먹어요.
아, 형돈님 아직 수박을 못 먹네. 사람 못 들어요? 준비되셨죠?
저희 수박 뭐예요?
자, 이제 이번 두 번만 먹으면 대상이야. 연예 대상.
자, 정말 이 연패, 이거 정말 말이 이 연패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와.
방은 씨가 그 이 연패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
오, 빠르다! 어, 빠르다!
빠르다. 아, 빠르다.
못 이겨, 명수 형 못 이겨.
말도 안 돼.
빠르다. 아, 빠르다.
못 이겨, 명수 형 못 이겨.
말도 안 돼.
못 이겨.
어이,
자, 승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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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명수 형 어떻게 저렇게 빨리 드시지?
아, 한 명 남은 거야? 재석이 형?
저거 하나 남았네.
와, 또 왔어 여기까지. 어, 내가 봐도 배 아파. 내가 봐도 배 아파.
자, 아빠 갑시다.
자, 준비되셨죠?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가려. 이거 봐.
뭘 가려 이걸 이렇게 알고.
야, 이랬는데 명수 형이 이기면 진짜.
아, 근데 수박이 바로 안 드시는데요.
아. 수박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아, 이게 좀 힘이 없어요.
바람
이번엔 시작.
다시.
우와. 와, 역시 닌자!
됐어.
역시 역시
휘파람 불어. 지금 아! 어, 명수 형 웬일이야? 됐어.
어, 휘바람이 안 나.
와, 휘바람.
됐어. 안
안 나.
안 나.
휘바람.
아, 안 나.
아, 알았어.
어, 이름 안 불렀어. 다시 한 번 더.
어, 뭐야?
진짜 이러면 와, 장난 아니야.
이름 안 불렀어. 이름, 이름. 다시 이름 안 불렀어.
그만해 이제. 못 떨어지는데. 빠지면 돼요.
일단 챔피언 박명수.
요!
자, 마지막 축하 쇼를 할 분을 부르면 되죠?
네.
네. 아, 누굴까 궁금하다.
부르는 사람이 무조건 빠지기.
예.
와, 궁금하다.
무조건. 궁금하다.
굉장히 궁금한데?
시작.
박명수.
박명수! 박명수! 빼도 박도 못해요. 쌍권, 쌍권총은 빼도 박도 못해요. 쌍권총은 형님, 아.
자, 우리 갑시다.
아, 어떻게, 아, 아니 어떻게 그렇게 진행을 잘하십니까?
출발!
아우, 저는 저는 플라잉 체어를 하면서도 진행을 해요.
박명수요. 박명수요.
아, 근데 누가 들어도 박명수세요.
<laughs>
와,
아.
진짜 우승도 하고
스스로,
자, 마지막 세레머니입니다.
세레모니도 하고.
스스로.
자, 시작! 발사! 자, 어쨌든 오늘의 챔피언 박명수!